안녕하세요, 맥스드리프트입니다. 오늘은 해볼 게임은 잠깐만요, 프라펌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오늘은 가첼로 노래고 여러가지 나와요. 캐릭터들이 여러가지가 나와가지고 저도 샬라샬라 노래 부릅니다. 잠깐만요. 다시. 빠빠빠리따따따 뒤로 뒤레도다. 좋았어. 역시 노래는 좋네요. 얘가 애니죠? 아마도 아마도야. 따따따라따루따따루. 캐릭터들이 여러 개 여러 여럿이 나오니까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노래가. 따따따따. 오늘의 영상 진짜 짧을 수도 있어요. 영상 진짜 짧아요, 오늘은. 얘가 이름이 뭐지? 타비인가? 타디? 타디? 타비. 얘는 몰라요. 얘는 알아요. 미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잠깐만, <laughs> 저, 아, 잘못 눌렀다. 따 좋았어. 얘는 이름 몰라요. 일단 노래는 좋네요. 너무 좋아. 얘는 절대 몰라요. 어, 잠깐만. 어, 벌써 끝났어요. 오늘의 영상 진짜 짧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었습니다. 진짜 짧죠? 끝.